자, 뭐가 보이죠? 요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이제 누구 가수를 소개를 할 때는 어떤 어떤 가수입니다 라고 하지만 이제는 대한민국 가요계 한 장르가 되어버린 가수입니다. 오늘의 가수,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네요. 박수를 받아 마땅한 가수, 서로의 마음을 공유하며 아픔을 달래주는 가수, 진짜 중에 진짜 박서진 씨의 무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장고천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고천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여기도 계셨네요. <laughs> 벌써 이렇게 세 번째나 인사를 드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3회째 동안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에? 아, 안 보여서 뒤로 가라고요? 내가 몰랐지, 내가 몰랐지. <laughs> 에? 또 안 보인다고 더 뒤로 가라고요? 아, 지금 잘 보여요? 아, 감사합니다. 항상 기장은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아니 또 뒤로 가니까 여기서 안 보인다고. <laughs> 아, 여기로 나오라고요? 세상 환장하겠네. 여기로 나오면 또 여기 분들이 안 보인다고 또 <laughs> 그러시고. 제가 알아서 왔다 갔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 인생 들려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합니다. 박서진의 노래 중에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시는 곡이 한 곡 있습니다. 진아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중간에 저 누나 때문에 웃겨가지고 노래를 중간에 못했네. 아유, 춤을 추시다가 중간에 신나셔가지고 제지를 당하셔서 저렇게 철조망이 쳐졌는데 꼭 갇힌 것처럼 보여가지고. <laughs> 신나십니까? 이제 점점 열기가 뜨거워지는 것 같아가지고 더 뜨겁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더 신나는 곡을 가져왔는데 한 곡 한 곡 들려드린 것보다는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들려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 저 누나 감옥을 치워버렸네. <laughs> 더 신나는 곡을 들려드릴 텐데 만약에 신이 나시는 분들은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시룩시룩 흔들어 주시고 두 손 들지 말고 박수를 쳐주시고 아신 곡이 나오면 그대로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정말 준비되셨어요? Let's go!
박서진이다.
Yeah!
박서진이다.
Yeah!
박서진이, 박서진이.
기장에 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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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잘 있거라 기장 항구야. 미숙이 너 잘 있어요. 미숙이도 알아요. 온다는 기다리야 잊으라마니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기장 항구야. 예! 예, 예, 예. 기장 아, 잘 있거라 기장 항구야. 미숙이도 못 잊어서 미숙이도 못 잊어. 만날 때 반갑고 잊으려는 날이. 근데 누나들 어떻게 다 춤이 똑같은지 모르겠네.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기장 항구야. 예! 손머리 위로 들고 좌우로 흔들어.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면 싫어하고 몹쓸거리 내 신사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가자. 생각사로 제발을 이래 외쳐줘. 예! 신나십니까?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다면 소리 한번 지르고 사랑을 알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다같이 홍도야 홍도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홍도야 울지 마라. 박서진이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이 분위기 계속 이어서 강원다리랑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시고 박수 주시고 함성 주시고. 아리아리 쓸쓸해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직까지 정자를 구경차리 산구람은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아리아리 열나는 고마춤 왜 열고 아직까지 이 동백은 왜 연가나. 아리아리 아리랑 고개가 주먹춤을 짓고 정금이 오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기장 넘어간다. 앵콜! 앵콜 해주셨으니까 제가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앞으로도 기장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만약에 아쉬우시다면 매주 금요일 <laughs> 미스터로또 많이 시청해주시고 매주 토요일 살림남 본방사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다 손을 찾는 밤 기어이 가신다면 헤어집시다. 아프게 마세요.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마다 울음이 나도 난 차갑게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빗줄기 나란 그물을 새는 채 기어이 떠난다 보내주리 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밤 입술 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난 차갑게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 이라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서진 세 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오늘 우리 마지막 무대를 또 우리 서진 씨가 꾸며주셨는데 오늘 지금 이 뒤쪽에는 불꽃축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네. 정말요?
요거를 정종복 군수님과 그리고 박홍복 군의회 의장님 그리고 김부진 추진위원장님과 함께 서진 씨와 함께 카운트다운을 외쳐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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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영감을 주셔서.
그리고 사실 제가 비키라고 하면 안 비키거든요.
네. 네.
서진 씨가 여기 앞에 있는 우리 팬분들 좀 뒤쪽으로 물러나 주세요 해주세요. 시작.
거기 계신 분들 비켜래요.
나오이소 빨리. 나오나 나오나.
불꽃 똥 떨어져가지고.
똥가루 다 떨어집니다.
네.
나오이소 빨리.
머리 불나요.
제가 하는 것보다 서진 씨 한마디면 다 끝나는 거예요. 서진 씨가 우리 뒤쪽으로 물러나 주세요. 네, 오케이.
네. 네. 거의 머리, 여기 불꽃놀이 가루 떨어져가지고 머리 불날 수도 있다고 좀 비켜달래요.
큰일 납니다, 빨리. 자, 오케이. 자, 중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정종복 군수님과 박홍복 군의회 의장님 그리고 우리 김부진 추진위원장님과 함께 외쳐보도록 할 텐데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도 함께 외쳐주시는 겁니다.
네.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 다 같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5, 4, 3, 2, 1 발사까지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대한민국 최고의 축제 기장 갯마을 축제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서진 씨와 군수님과 의장님과 그리고 추진위원장님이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5,
4, 3, 2, 1.
8, 함성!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제26회 갯마을 축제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는 내년에 더욱 풍성한 소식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그리고 혹시나 가실 의자 몇 개 좀 접어주고 가겠습니다. 앞에 의자 몇 개만 좀 포개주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지? 한두 개씩만 포개주면 우리 집행부한테는 참 큰 힘이 됩니다.